네, 반갑습니다. 한화시스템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화시스템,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이제 또 장을 아, 출발하기 전에 아, 좀 앞서서 제가 영상 또 새벽에 좀 찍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잘 봐요. 지금 보시면은 한화시스템이 주가가 많이 내려왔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판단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잠수함에 대한 이슈와 함께 거래량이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나게 터지면서 들어왔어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전 매물대를 소화를 해줬고, 자, 이거는 긍정의 시그널이야. 지금 주가가 내려온 거는 여러분들 단순하게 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사 분기 때 잡을 이슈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 분기까지는 굉장히 크게 호재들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가 뭐 계약 체결 이야기라든지 수주를 딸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 이제 어차피 거의 십일월 중순이 지났고 십이월이 지나가고 있지. 그러니까 이들이 수주가 발표할 게 다 내년으로 밀려 있는 거야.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단타친 개인들이 털어내는 거야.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요. 수주를 빵빵빵 터트리면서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진짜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 올라가냐? 아니에요. 주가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선반영 시스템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전에 지금 이 십이월 중순 때부터 아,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해서요, 절대로 실망하시면 안 되고, 제가 세워드리는 이 시나리오 잘 보시면서 아, 또 대응을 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먼저 분봉으로 좀 가서 보면은 지금 한화 시스템은요, 과거에 아, 저랑 같이 대응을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화살표를 드렸죠. 지금 어때요? 급등 초입 화살표란 말이야. 급등하기 전에 나오고 급등을 시켜버리죠. 그럼 지금 구간에서도 떴었던 게 이 이유가 뭘까? 결국에 여기에 누군가 개입되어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정확히 두 번 터치 라인 나온 게 이 육만 사천팔백 원 라인 어디에요? 여기란 말이야. 여기가 첫 번째 파동이었고 그 다음이 두 번째 파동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주가 내려왔다가 다시 흐름 돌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그쵸? 이제는 날아갈 수 있는 흐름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한화 시스템이 이 외인들의 거래량을 봤을 때도 어때요? 굉장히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팔 퍼센트라는 이 비중을 들고 가면서 가고 있어. 그럼 이들도 어떻다는 거야? 지금 구간에서 크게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잘 봐요. 지금 요 한화 시스템, 아, 요 구간이죠. 지금 매수하고 있는 애들을 보면은, 아, 제가 좀 한 이십 일 정도로 볼게요. 지금 보면은 한국투자증권 지금 떨어지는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전체적으로 다 매수하는 타이밍을 아, 잡아가고 있고요. 메릴린치도 어때요? 마찬가지고 지금 키움증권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프로그램 매수세에서도 지금 금요일장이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주가가 하락한 이후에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횡보세 이후에는 반드시 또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 삼파동이 아, 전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가져가시면서 불안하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만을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해. 봐봐요. 우리가 이 확신을 가져가셔야 되는데, 확신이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가 이 방향성을 읽어간다라는 거고, 이 방향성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한화 시스템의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을 읽었을 때 우리가 이 방향성을 읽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 뉴스에 떴던 이야기들을 갖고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한화 시스템에 대한 이 미공개 일정, 시나리오를 보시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물론 뭐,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지만 필리조선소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우주 에이아이 이야기도 있고, 저는 결국에 한화 시스템의 최종적인 목표는요 우주항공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을 보시면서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한화시라고만 아, 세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레포트 파일 아, 전송을 바로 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레포트 파일을 공개 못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 내용들을 뿌려버리잖아? 그럼 어떻게 될까? 안 그래도 지금 주가 하락해 있는 아, 구간 속에 속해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그럼 주가 어떻게 될까요? 팠다가 돌아가. 우리 주주님들 이거 원하시는 그림 아니죠. 자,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도 긴급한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제는 혼자서 계시다가 어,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 텔레방 들어오셔서 이제는 우리가 함께 아, 매매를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제가 또 초대 링크 바로 전송을 드릴 건데, 지금 저희 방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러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야. 내가 나이가 많아서 수익을 못 낸다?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아, 이 종목 매매 잘 하실 줄 모른다? 배우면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배우면은 끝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서 아, 이제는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시청하시다 보면은 지금 이 더보기 버튼이 혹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핸드폰 번호가 좀 외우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밑에 아, 요렇게 좀 하단부에 상세 보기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고 열어주시게 되면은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의하실 수 있는 내용들 아, 보내주시면 되고, 혹시나 뭐 이 종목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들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또 상세하게 시나리오 잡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종목이나 혹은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해요 라고 하시는 것들도요, 전부 다 적어서 아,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아, 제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시다 보면은 어, 항상 실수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 다시 이런 실수 발생되지 않도록 두 가지를 좀 제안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문자 받기예요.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아, 장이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문자를 아, 미리 아, 체킹하고 넣어드려요. 자, 두 번째는 뭐냐? 화살표 설치입니다. 저희가 또 진행했던 종목 잠깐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저희가 이 씨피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아, 또 단타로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아, 매수가 매도가. 자, 매수가 얼마에 드렸죠? 이천팔백 원에 드렸죠. 매도가는요 삼천 원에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해라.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또 체크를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은 제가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제가 요거를 왜 이렇게 매매를 하냐면, 항상 단타를 치실 때 여러분들 돌파했다고 해서 사면은 어때요? 떨어지는 경우 많았죠. 근데 이 화살표가 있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 어땠을까요? 그쵸? 확실하게 상승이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제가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이용해서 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세피 시스템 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 잠깐만요. 제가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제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기 세피 시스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미리 검색이 돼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절대로요, 항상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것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요거 장전만큼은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가지고요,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사일사의 칠칠삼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아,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자, 문자로 장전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 확인하고요, 바로 이 장전 단체 문자에 또 추가를 시켜서 우리 주주님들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도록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로 후회하실 겁니다. 아, 이제 지난주부터 기관이 매수하고 있다는 이 첫 신호가 나왔고요. 제가 이 시크릿 종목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우리가 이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알고 간다고 했을 때 아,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미리 알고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은요, 또 개인들은 매도를 이어갔고요. 외국인과 같은 이 섹터는 또 집중적으로 로봇 섹터와 더불어서 방산, 에이아이의 집중적인 매수를 이어왔어요. 지금 제가 그려드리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아, 집중적으로 또 매수를 아, 지금 이어가고 있고, 외인들도 지금 삼성전자와 포스코홀딩스에 집중적으로 매수를 이어가고 있죠. 이거는 사실 우연이 아닙니다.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공매도 잔고가 미리 줄어든, 줄어들기 직전부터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시그널이 아, 또다시 명확하게 나왔는데, 제가 한눈에 또 보실 수 있게 편하게 데이터 파일로 아, 정리해 놨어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이 비밀 종목 하나를 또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항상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항상 세 가지 조건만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전에 첫 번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증가하는 종목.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는 이 저가 구간에 있는 매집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종목. 자, 세 번째는요, 기관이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이상 연속 상승한 종목이죠. 이 종목들만 우리가 챙겨간다 해도요, 우리가 연내에 뭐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내는 거는 굉장히 또 우스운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종목들 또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오늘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세력들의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래서 요 종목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리포트라고 세 글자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우리 주주님들, 아, 이제 물려 계신 종목이 있거나 하시는 것들이요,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또 시나리오 세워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공일공 삼사일사 칠칠삼구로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남기셔서 꼭 함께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